안녕하십니까?
제이슨킹 수학입니다.
자, f-1이 얼마야? f-1이
F 마이너스 1은 2죠.
2지. F2는 5지.
네.
그랬을 때 fx를 이걸로 나눈 나머지니까 몇 차식으로 나눴어?
1차.
2차식으로 나눴지. 나머지는 몇이야? 1차식. 대입해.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어떻게 돼? f-1은 2였지. 그래 안 그래?
네.
2를 대입해. 5가 나와 안 나와? 연립해야겠지.
네.
뭐 해야겠어? 마이너스. 그럼 어떻게 돼? 3a는 3이니까 a는 1이지.
네.
B는 3이죠. 그러니까 답이 몇이야? X 플러스 3 이게 답이 되겠죠. 그죠?
3x 플러스 3 아니에요?
A가 1이니까.
아, 잠깐만.
그 다음 4-4번 문제 읽어주세요.
다항식 fx는 2x의 3승 더하기 bx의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를 x-1로 나눈 나머지는 2이고 그 몫을 x-2로 나눈 나머지는 3이다.
그러면 fx 이렇게 썼지.
네.
그 다음에 q2는 3이라고 쓸 수 있어 없어?
쓸 수 있죠?
또는 qx는 x 빼기 2에 q2, 이건 q1이라고 q2x 플러스 3이라고 써 마찬가지죠.
네.
지금 그 1번 문제 1번 뭘 푸는 거야? 이거니까 f2로 구하는 거지.
네.
x 2를 넣어봐. 그럼 q2 플러스 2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근데 q2가 3이라고 했어 안 했어? 2가 돼 안 돼?
이해가 돼요.
3 더하기는 5지. 답이 5번, 5야 이게.
네.
자, 이거로 나는 나머지를 구하랬으니까. 자, 이 qx를 여기다 넣지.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? 이렇게 되지. 그럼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?
네.
그럼 3x 빼기 1이지. 그래서 3x 빼기 1이 답인 거야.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. 그대로 여기 들어있잖아. 그 다음 f0가 3이니까 d는 3이지 그냥.
네.
그 다음에 이제 조건을 다 써서 풀면 되는 거야. F1이 얼마야?
F1은
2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3이
그냥
몇이야?
A 플러스 BX 더하기
F1은 2지, 2. F2는 몇이야?
F2는 5네.
아까 5였지?
5.
여기다 2를 넣어서 8 플러스 4B 플러스 2C 플러스 3은 5가 되겠지.
네.
연립하면은 나오겠지.
네.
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야.